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, 제가 어, 오늘 드림카페에서 드릴 찬양은 아이에게라는 찬양인데요. 앞에 보시면 저희 주제가 기쁨으로 매달림이라는 주제가 있어요. 그래서 기쁨으로 매달린다는 어, 뜻에 가장 잘 부합하는 사람은 어린아이가 그 엄마나 아빠에게 매달릴 때 저는 그런 걸 되게 많이 느꼈었거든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항상 저희 삶에 있어서 위로해 주시고 어려운 일이 있다고 생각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 찬양을 통해서 저에게 말씀해 주신 것들이 참 많아요. 그래서 그 제가 받았던 마음의 위로들을 여러분들에게도 전해주고 싶어서 이 자리 가운데 이 찬양을 들고 나왔는데요. 이 시간에 뭐 남들에게는 말하지 못했지만 마음에 뭐 어려움이 있다거나 어, 누군가에게 말하지 못할 외로움이 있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 찬양의 가사를 잘 들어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생각하시고 우리를 얼마나 기억하고 계시고 우리에게 얼마나 사랑스러운 눈으로 바라보고 계시는지 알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를 여러분들께도 드리고 싶어서 이 찬양을 준비했습니다. 찬양할게요. 해맑은 미소로 나를 보는 내 맘, 내 곁에 다가와 잘 대는 목소리, 해마다 점점 작아진 내 아기, 사랑에 기대며 자라는 어느새 커버린 내 아이, 외롭고 지칠 때 내 곁에 있을게. 아프고 힘들 때 포근히 안을게. 하나씩 배울 때 박수를 보낼게. 한없이 기쁠 때 마음껏 웃을게. 고난의 잠이 든 널 보면 안쓰러워. 너에게 사랑을 표현 못한 것 같아. 널 보며 깊이 생각에 잠기네. 어떤 친구를 만나 배우고 어떤 사람 만나 아플까. 외롭고 지칠 때 내 곁에 있을게. 아프고 힘들 때 포근히 안을게. 하나씩 배울 때 박수를 보낼게. 한없이 기쁠 때 마음껏 웃을게. 외롭고 지칠 때 내 곁에 있을게. 아프고 힘들 때 포근히 안을게. 하나씩 배울 때 박수를 보낼게. 한없이 기쁠 때 마음껏 웃을게. 사랑해 널 사랑해. 사랑해 너를 사랑해. 사랑해 널 난 너를 사랑해. 난 널 사랑해. 감사합니다.